이천이십삼 년 국민 독서 실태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칠십일 점 구 퍼센트는 자신의 독서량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책을 읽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로 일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라고 말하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독서 실태 조사에서 확인한 하루 독서 시간을 환산하면 성인의 한 달 독서 시간은 약 열 시간입니다. 반면에 유튜브 시청 시간은 최소 서른두 시간이죠. 우리는 정말 시간이 없어서 책을 못 읽는 걸까요? 오늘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것 같은 우리의 일상에서도 놓치지 않고 책 읽을 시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쁠 때에도 책을 읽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오디오북을 활용하는 거예요. 눈으로 글자를 읽어야만 책을 읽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귀로 듣는다면 생각보다 많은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저도 지난달에는 오디오북으로만 열 권을 읽었거든요. 저는 주로 다른 활동을 하면서 귀는 비어있을 때 오디오북을 활용해요. 예를 들면 출퇴근길이나 운동할 때, 아니면 설거지나 청소처럼 눈과 손은 바쁘지만 귀는 심심할 때요. 특히 대중교통 이용할 때 정말 좋은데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핸드폰이나 책을 꺼내기 힘들 때도 귀만 열려있으면 되니까요. 집안일 할 때도 진짜 많이 들어요. 단순 반복 작업이라 지루하기 쉬운데 오디오북을 들으면 훨씬 즐겁게 해치울 수 있더라고요. 물론 가끔 중요한 부분 듣다가 손이 멈춰서 더 오래 걸리는 건 비밀입니다. 운동할 때도 심심함을 달래기 좋아요. 특히 홈트할 때 티비 틀어두면 자꾸 시선이 뺏겨서 자세가 망가지기 쉬운데 오디오북은 그럴 걱정이 없으니까요. 그렇다고 운동을 잘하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귀로 듣는 게 눈으로 읽는 것만큼 집중이 되겠어? 혹은 그게 제대로 된 독서가 맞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오디오북으로는 너무 집중하지 않아도 되는 책들을 주로 듣습니다. 예를 들어 동기부여용 자기계발서나 문장 하나하나의 아름다움보다는 전체적인 스토리 흐름이 중요한 소설 같은 거요. 저는 밀리의 서재를 구독 중이라서 이걸로 듣고 있는데요. 밀리 말고 지역 전자도서관에서도 오디오북을 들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책 읽을 시간이 없는 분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오디오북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핸드폰 바탕화면에 전자책 어플을 꺼내놓는 거예요. 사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도 남는 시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약속 장소에 오 분 정도? 아주 애매하게 일찍 도착하고, 장 문제로 화장실에 한참 앉아있고, 혹은 점심시간 끝나기까지 십 분 정도 남고, 그런 애매한 짜투리 시간에 여러분은 뭘 하시나요? 딱히 보고 싶은 것도 없고 눈에 띄는 것도 없는데 그냥 시간 죽이려고 습관적으로 유튜브나 인스타에 들어가시진 않나요? 어차피 꺼낸 핸드폰으로 전자책을 본다면 생각보다 책을 많이 읽게 돼요. 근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나 오늘부터 핸드폰으로 책 읽어야지 마음 먹어도 전자책 어플이 바로바로 눈에 띄지 않으면 안 읽게 됩니다. 그거 말고도 날 유혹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랑 인스타 같은 건 덜 보이게 숨겨두고 밀리나 전자도서관 어플은 핸드폰을 켜자마자 보이게 꺼내놓습니다. 그럼 습관적으로 핸드폰을 켜도 내가 읽던 책이 떠올라서 자연스럽게 전자책 어플을 누르게 되더라고요. 찔끔찔끔 읽느라 흐름이 끊기는 게 걱정된다면 여편이나 단편집 혹은 짧고 가벼운 에세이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짧은 이야기들을 읽다 보면 그 잠깐 사이에도 하나의 완성된 작품을 읽었다는 뿌듯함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자투리 시간은 바쁘게 일하다가 잠깐 잠깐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숨가쁜 하루 사이사이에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빠져나갔다가 돌아오는 느낌이어서 일상의 환기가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두 번째와 비슷한 맥락인데요. 손 닿는 모든 곳에 책을 두는 거예요. 나는 회사 집, 회사 집만 왔다 갔다 하느라 책 읽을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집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주무시나요?
뭐야, 왜 그러고 있어?
씻기 싫어.
너 이거 찍고 있는데?
그걸 왜 찍어?
씻을 거야?
씻기 싫다고.
솔직히 저는 아니거든요. 씻고 나와서도 티비 보고, 불 끄고 누워서도 핸드폰 보고, 그 모든 시간에 우리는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냥 진짜 평소에 내 손이 닿는 곳에 책을 놔보세요. 집에 오자마자 소파에 눕는다면 소파에 책을 올려두세요. 침대 머리맡이나 협탁에도 두시고요. 화장실 앞에도 책을 두세요. 이렇게 집안 온 사방에 책을 두다 보면 퇴근 후에 나만의 루틴이 생겨요. 물론 피곤할 때는 그냥 바로 씻고 자요. 하지만 에너지도 남았고 잘 때까지 시간이 좀 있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곳에서 가장 편한 자세로 책을 읽어보세요. 책 읽을 시간이 없다고 한숨 쉬던 그 날들 속에서 생각보다 긴 호흡의 책들도 꾸준히 읽어나갈 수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까지 책을 읽어야겠냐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물론 억지로 싫은 걸 꾸역꾸역 읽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도 웹툰 많이 보고요. 티비도 봐야 되고요. 보드게임도 해야 되고
끝낼 거야? 응. 짜증나. 진짜 싫어. 다 해먹어라, 씨.
끝나버렸네. 다 해먹었네.
책 안 읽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지만 꼭 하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이 있는 게 아니라면 그냥 흘려보내는 짜투리 시간을 책에게 조금 나눠줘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제목에서는 시간 만드는 법이라고 어그로를 끌었지만 사실은 시간을 만들기보다는 이미 가진 시간을 책에게 써보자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려고 일부러 시간을 내지는 않습니다. 바쁠 때에도 그냥 틈틈이 보는 거죠. 그런데 바빠서 책을 읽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건 어쩌면 우리에게 독서가 시간 내서 해야 하는 의무처럼 느껴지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저는 독서라는 게 어떤 부채의식보다는 진심으로 좋아서 할 때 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손이 먼저 책에 가 닿을 때 책에서 가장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오버하는 것 같아도 내 시간을 책에게 조금씩 주면서 책과 더 가까워지고 책과 더 즐겁게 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책 읽고 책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